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김학분 씨 어디 계신가요? 자, 올라갈까요, 무대로? 예. 무대로 마이크를 잡고 올라가겠습니다. 이쪽으로 오시죠. 김학분 씨 다음에는 김순덕 씨 어디 계시죠? 어, 대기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김학분 씨 반갑습니다. 예. 조심해서 손 잡아드릴까요? 예? 괜찮아요? 예, 옳지, 옳지, 옳지. 아이고, 아이고. 무대가 넓고 참 좋지요?
예, 좋아요.
예. 인사부터 시작해 주십시오. 인사부터.
안녕하세요. 건강하세요. 오늘 즐거운 하루 되세요.
예, 그렇습니다. 떨려요. 그죠? 여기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딱 째려보고 있으니까.
그럼요, 떨리죠.
예. 어떻습니까? 오늘 신탄진 장날, 신탄진 우리 전통시장 자랑 좀 한번 해줘 보세요.
신탄진에요.
음.
장날, 어, 싱싱한 야채도 많고, 생선도 많고, 아주 모든 게 싱싱하고 너무 좋아요.
야채 많고, 아하. 사람도 좋고.
사람도 좋고.
오늘 일 등 하면은 저기 뭐 에어프라인가 지랄인가 뭔가 큰 게 있던데? 우리 집에 없는 거.
아, 없어.
어, 쿠쿠 에어프라이어.
예.
예, 어디다가 사용하실 겁니까?
아, 집에서 고구마도 꺼먹고, 감자도 꺼먹고, 다 생선도 꺼먹고, 다 하죠.
예, 만약에 필요 없으면은 저 줘도 돼요.
아, 그래요.
예, 알았어요. 자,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?
연모요.
연모. 누구의 연모인가?
박우철.
박우철의 연모 준비하겠습니다. 그리고